성공한다면 우주 탐사를 위한 첫걸음이자 어, 진짜 우리가 심우주로 나아갈 수 있는 어, 그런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.
대한민국 처음 발사되는 우주 탐사선이고요. 지구 중력장에서 벗어나서 또 다른 행성을 가보는 처음 시도고요. 도전적이고 어, 중요한 미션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달 탐사는 우주를 향한 전진기린을 마련하는 뜻깊은 도전이자 인류의 미래를 준비하는 최우선의 가치로 인식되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 우주 탐사의 첫 장을 펼치기 위해 남은 시간 항우연의 역량을 집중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